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십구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최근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폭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났고요. 그 영향에 코인 시장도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히려 더 밀린다면은, 자, 이 팔월달, 이 팔월까지는 싸게 잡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역발상이 필요한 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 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지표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보는 지표 중에 하나로 시장이 폭락장이 나올 때 그리고 하락장이었을 때 참으로 저점을 찍는 지표로 상당히 유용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빅스라는 공포지수 지표인데요. 자, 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시장과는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상승장일 때는 이 빅스 지표가 하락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을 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빅스 지수가 지금 상당히 급등이 나왔을 때는 뭐다, 저는 이 기준을 보고 저점을 찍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대한 기준은 지금 여러분들 사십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상승장일 때는 이 공포 지수가 하락을 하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기준을 보는 게 사십이고요. 자, 사십을 넘어갔을 때에는 보통 사십을 넘어가고 이 한 달 이후에 보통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도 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돌발적인 악재로 폭락이 나올 경우 또는 지속적인 하락장이 이어질 경우에 바로 이 사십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이 폭락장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사십을 넘어 오히려 육십까지 넘어섰었죠. 자, 보통 사십을 넘어서면은 한 달 이후에 시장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패턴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팔월 이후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본격적으로 이 구월부터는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사례를 보게 된다면은 이천팔 년도 자, 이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이천십 년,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 자, 그리고 언제냐? 바로 최근에 이 코로나. 자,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도 사십을 넘어서고 여러분들 한 달 이후에 어떻게 됐다? 본격적인 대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역시나 지금 그런 사십이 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팔월 한 달 동안에는 뭐다? 이제 조금 재미없는 이런 지루한 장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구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뭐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큰 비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다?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 원칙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가슴속 깊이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 달에 지금 뭐가 있어요? 자, 이 트럼프 재선에 대한 기대감, 코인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고요. 또 금리 인하가 여러분들 지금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지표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본다라면은 지금부터 관심 있는 코인 여러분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파이낸스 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파이낸스가 신규 상장한 코인인데 어, 처음에는 흐름은 나쁘지는 않았어요. 상장빔에 대한 효과로 매수세가 유입되었고 그 이후에도 지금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하고 있었죠. 자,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렇게 좀 반복적인 모습이 나타났었는데 결국에는 이 박스권, 그동안 지켜주고 있었던 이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 박스권 기간이 상당히 짧죠. 이 기간이 짧다라는 것은 그만큼 상단에 있는 저항도 약하지만은 지지도 약하다. 그리고 만약에 이 박스권 기간이 길다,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이 개월이고 길다, 이 년이고 이렇게 길다라면은 그만큼 저항이 강하도 지지도 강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짧은 단기간에 형성되어 있는 박스권은 언제든지 아주 쉽게 이탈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돌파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점은 좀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 지지선이 좀 무너졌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투매 현상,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아무래도 매도 물량이 출회되고 추가적으로 밀렸었는데 반등에 성공했지만은 예전에는 이게 지지선이 어떻게 된다, 이탈하면서 이제는 강력한 저항선으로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 나왔지만은 회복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재차 밀렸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거기에다가 지금 최근에 악재가 나오면서 지금 이 코인 시장이 단기적인 낙폭을 확대하기도 했었는데요. 이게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하락 추세에다가 단기 낙폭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자, 물론 여기에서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망치형 캔들이 나왔다는 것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다. 자, 왜 그러느냐? 지금 이 망치형 캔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하락 추세 저점에서 형성되었을 때에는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강력한 시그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반대로 많이 상승한 시점에서 이런 망치형 캔들은 하락을 암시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망치형 캔들이 나온다고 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위치에 따라서 바닥권이냐 저점이냐 고공권이냐 이 위치에 따라서 달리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떨어진 시점에서 망치형 캔들, 거기에다가 거래량이 발생했기 때문에 어, 반등에 대한 이 추세 전환에 대한 기대감은 나올 수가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지금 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아주 짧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게 어느 구간이다? 약 한 천이백오십 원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는 있는데 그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인 만큼 여기에서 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반등은 짧고 또 하락폭은 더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수익은 여러분들 짧고 손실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패턴이에요. 자, 이거 추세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인 만큼 좀 주의가 필요하겠고, 상승 추세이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반대로 수익은 크고 손실은 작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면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온도 파이낸스는 만약에 현재 가지고 계시더라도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 구간 천이백오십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돌파하지 못하는지 여러분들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이 칠백오십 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칠백오십 원은 무조건 지켜주어야 된다. 이 칠백오십 원만 지켜준다라면은 그래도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켜주면은 쌍바닥 패턴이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쌍바닥 패턴은 뭐예요? 이 원바닥 패턴보다 조금 더 신뢰도가 높은 강력한 추세 전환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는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는 강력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은 조금 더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구월 달도 제가 봤을 때는 뭐 트럼프에 대한 재선 기대감, 그리고 어, 지금 또 뭐가 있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칠백오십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쌍바닥 만들고도 여러분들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참고를 하시면서 어, 좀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온도 파이낸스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자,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향후에 대한 대응 전략 제가 이 부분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추가적인 시나리오까지, 예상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에 다 포함시켰기 때문에 어, 좀 이게 앞으로 대한 온도파이낸스에 대해서 궁금하다, 아직까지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받아보셔가지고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온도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확인하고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 예상 시나리오 감안한 이 대응 전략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온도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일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코인 제가 오전 중으로 직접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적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자, 위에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그리고 오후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자, 이렇게 오전과 오후 각각 한 번씩 매일 두 번씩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급등한 코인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지금까지 지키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압축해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된다라면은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원칙이 무엇이냐, 역배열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이거를 우리는 정배열이라고 하죠. 자, 정배열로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그 중에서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 여러분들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양봉일 때 상승할 때 거래량 들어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음봉일 때 거래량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속임수 음봉이라고 하고, 이것을 보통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나타나는 그런 패턴인데요. 보통 이런 속임수 음봉 나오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넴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바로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과대 낙폭에 대한 되돌림, 반등 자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꾸준히 참으로 먹을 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속임수 음봉, 눌림목 자리 이런 종목들 정배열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저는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꾸준하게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소름 돋을 정도로 날카로운 분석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짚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이분처럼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문자 오셨던 분들에게 하루에 두 번씩 무료로 급등 코인 아침 저녁으로 모두 다 하나 빠짐없이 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